안녕하세요. 서울 사는 최준명입니다. 얼마 전에 아칼리가 너프당하고 동시에 벨트까지 너프당했었죠. 결국 아칼리는 패치 직후 승률 40% 언저리까지 크게 떨어지다가 현재 승률은 그나마 45%를 기록하며 이전보다 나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처참한 것은 매한가지죠. 그렇다고 포기할 우리가 아닙니다. 결국 어수밤수 아칼리, 약칭 쌍수 아칼리를 통해 새로운 부활의 가능성을 볼 수 있었죠. 그러면 시즌 11 밤의 수확자 아칼리 템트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먼저 들어가기에 앞서 이 영상은 지극히 주관적인 의견을 담고 있으며 말하는 것이 무조건적인 정답이 아니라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일단 기본적인 틀 자체는 저번 밤수 아칼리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스펠은 점화텔이든 텔점멸이든 상관없고 취향대로 들어주세요. 일단 거의 모든 상황에서 핵심 룬은 어둠의 수확을 들어줍니다. 당연히도 라인전에 장점이 있는 룬은 아니죠. 라인전에서는 크게 피해를 주기 어려운 성장형 룬이기도 하고 그렇게 어느 정도 라인전을 풀어나가는 능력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1코어 이후 밤수와 조합되었을 때부터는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한타 때 밤수로 체력을 낮춘 적을 어수로 마무리하고 마찬가지로 다른 적을 어수, 밤수를 통해 현자 타임 없이 녹여버리는 플레이가 가능해지기 때문이죠. 물론 상황에 따라 감전을 들어 라인전을 보충할 수도 있습니다. 3개의 하위룬 중 첫 번째는 기본적으로 돌발 일격을 들어주세요. W의 은신, E와 R의 돌진과 같이 돌발 일격을 터뜨릴 수 있는 스킬이 3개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마저가 낮은 초반 구간에서 마관 증가는 더욱 체감이 되죠. 하지만 앞서 말했듯이 어수 아칼리는 라인전이 약한 쪽에 속합니다. 어설프게 딜교했다가는 손해만 주구장창 볼 수 있기 때문에 취향에 따라서는 피해 맛도 고려 가능합니다. 다음으로는 말할 것도 없죠. 처치 관여를 하면 능력치가 올라가는 사냥의 증표를 들어주세요. 마지막으로는 굶주린 사냥꾼을 들어줍니다. 이전에 굼사를 듣냐 궁사를 듣냐 고민이 정말 많았던 적이 있었는데요. 결과적으로는 굼사가 더 좋게 느껴졌습니다. 피업도 없는 아칼리에게 있어서 궁사보다 더 든든하게 다가왔기 때문이죠. 물론 궁사를 들면 정말로 궁 쿨타임이 빨리 돌기 때문에 취향이 맞다면 궁사도 고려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보조룬입니다. 아마도 많은 분들께서 의아해하실 것이라고 생각하는데요. 보조룬으로는 결의룬을 들어주세요. 궁금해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번 아칼리 너프로 인해서 침착은 필수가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침착은 현재 아칼리에게 있어서 없으면 안 되는 특성이죠. 하지만 침착은 오랫동안 싸울 때 빛을 발하는 룬입니다. 그러나 어수 감전과 같은 폭딜룬들과 조합되면 조금 더 오래 싸울 수 있을지언정 정복자 기발룬에 비해서 효율이 많이 떨어지게 되죠. 그럴 바에는 차라리 결의룬을 들어 라인전을 보강하고 리턴을 확실시 하려는 목적입니다. 또한 굳이 침착을 들지 않더라도 상대 딜러진은 아칼리가 기록통을 반 이상 소모하기 전에 죽을 것이란 것 또한 이유입니다. 결의룬 첫 번째 줄입니다. 재생의 바람 혹은 뼈방패를 들어주세요. 상대가 케넨, 블라디, 럼블, 나르, 갱플, 말파이트, 제이스, 라이즈, 케일, 티모, 하이머딩거이거나 혹은 탑원딜들과 같이 견제가 강력한 챔피언일 경우에는 재생의 바람을 들어주고 이외의 챔피언은 모두 뼈방패를 찍어주세요.
두 번째 줄은 거의 모든 상황에서 철거를 들어주나 레넥톤, 뽀삐와 같이 결코 라인전을 이기기 버거운 상대인 경우에는 과잉성장을 들어줍니다. 하지만 라인전을 이기겠다는 자신만 있으면 언제든지 철거를 들어도 괜찮습니다. 능력치 파편으로는 적응 능력치 2개 고정과 상대에 따라 마법 저항력 혹은 방어력을 골라 들어줍니다. 그러나 상대가 AD인지 AP인지 헷갈린다면 방어력을 들어주세요. 아칼리의 기본 방어력은 매우 낮은 데 비해 마법 저항력은 매우 높은 편에 속하기 때문이죠. 드디어 룬 소개가 끝났습니다. 마침내 아이템 설명으로 넘어갈 수 있겠네요. 시작 아이템은 도란의 방패의 1포션 혹은 암흑의 인장의 충전형 물약으로 시작하는데요. 도란의 방패는 앞서 말했듯이 라인전이 약한 아칼리의 빈약한 몸을 조금이나마 보충해줄 수 있고 미니언에 붙는 추뎀으로 CS 또한 수월하게 먹을 수 있기 때문에 거의 모든 상대를 들더라도 무난한 아이템입니다. 그러나 만약 라인전을 이길 자신이 있으면은 암흑의 인장도 좋은 선택입니다. 충전형 물약을 구매할 수 있어 포션 값을 아낄 수도 있으며 암흑의 인장 자체의 체력, 주문력, 그리고 스택당 5 주문력은 겨우 350원짜리 아이템이라기엔 과분할 정도입니다. 하지만 라인전 자체의 난이도는 높아지고 또한 적응형 능력치가 주문력으로 바뀌기에 CS를 먹는 것에 답답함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시작템은 이상이고 첫 코어는 밤의 수확자입니다. 하이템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죠. 첫 귀환에는 가능하면 850원 이상을 모으고 복귀하는 것이 좋습니다. 방출의 마법봉 혹은 마법공학 교류발전기를 우선적으로 사기 위함이죠. 하지만 돈을 모으지 못하고 복귀했을 경우 남는 돈에 따라 신발, 고서 중에서 자율적으로 구매하나 암흑의 인장이 없다면은 인장을 우선적으로 구매하는 것이 좋습니다. 암흑의 인장은 방금 말했듯이 350원에 체력 40과 더불어 최대 65라는 주문력을 얻을 수 있는 좋은 아이템이기 때문입니다. 루비 수정은 특별히 고통받지 않는 한 맨 마지막으로 올리는데요. 루비 수정으로 150의 체력을 얻는 것보다 고서로 주문력을 올리고 킬각을 보는 것이 더 편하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만약 상대가 아트록스, 사일러스 등 피업 유저의 챔피언이라면 점화의 여부에 따라 망각의 굴을 고려할 수 있겠으며 제이스, 레넥톤, 렝가, 탑원딜들과 같이 상대하기 힘든 AD 챔피언들 상대로는 팔목보호대도 고려 가능합니다. 신발은 기본적으로 기본 장화까지만 올리나 상대에 비해 월등히 딜교에서 유리한 경우에 방출의 마법봉 혹은 교류발전기를 하나 가고 마관신을 올리는 것도 가능합니다. 비싼 것만 빼면 마관이 18이나 달려있어 초반 마저 능력치를 반 이상 깎을 수 있기 때문이죠. 2코어로는 공허의 지팡이를 들어줍니다. 여기서 잠깐, 어째서 2코어로는 리치베인이 아닌 공허의 지팡이를 가는지 의아해 하실 수도 있는데요. 물론 옛날에는 리치베인을 갔었습니다. 그러나 거듭된 너프로 인해 공허의 지팡이와 비교하였을 때 500원이나 가격이 높은데 반해 주문력은 고작 5밖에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무엇보다도 상대의 마법 저항력이 60만 되더라도 딜적으로 공허의 지팡이가 우세해지기 때문에 리치베인은 이제 고려되지 않는 것입니다. 하이템으로는 템창이 부족하지 않는 한 역병의 보석을 사는 것보다 증폭의 고서와 방출의 마법봉 두 개를 먼저 구매하시고 이후 역병의 보석을 올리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코어로는 존야의 모래시계입니다. 저번 너프로 인해 가격이 100원 올라갔지만 신경 쓸 부분은 전혀 아니죠. 주문력과 방어력, 그리고 주문가속까지 구성 요소가 알차게 들어있으며 2.5초간 무적이 될 수 있는 경직 효과까지 붙어있기 때문에 아칼리가 전혀 버릴 부분이 없는 아이템입니다.
대부분은 뽑을 즈음에 적들도 슬슬 아칼리에 대한 예방이 가능해지는 시기이니 3코어 고정으로 반드시 올려주시길 바랍니다. 하이템으로는 거의 모든 상황에서 경직 효과를 누릴 수 있는 초시계를 먼저 구매해주시고 이후로는 특별히 상대가 all AD가 아닌 이상 악마의 마법사 이후에 추적자의 팔목보호대를 올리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반드시 가야 하는 3코어까지 알아봤으니 이후 상황에 따른 아이템을 살펴보도록 하죠. 상대방의 피흡 챔피언이 많아 치감이 필요한 경우에는 망각의 구를 구매하시고 자신의 판단에 따라 다른 아이템을 올리거나 상위 아이템인 모렐로 노미콘을 올릴 수 있습니다. 상대팀에 암살이 필요하다면 리치베인, 돈이 적당히 남아있는데 인장이 스택이 어느정도 쌓였을 경우에 메자이의 주문 약탈자, 이후 돈이 되거나 여러번 죽어 책이 뜯겼을 경우 라바돈의 죽은 모자를 올려주세요. 이상으로 밤수 아칼리 템트리 총정리 영상을 마칩니다. 앞서 말했듯이 밤수 아칼리는 쉬운 템트리는 전혀 아닙니다. 결의룬을 들었다고는 하지만 라인전이 빈말로도 쉽다고 말할 수는 없으며 상대팀에 탱커나 튼튼한 bruiser가 있을 때마다 효율이 급감하기 때문이죠. 그럼에도 밤수를 뽑은 이후부터는 딜러진을 콤보 몇 개만으로도 녹여버릴 수 있고 또한 라인전이 망하더라도 이런 전투 능력을 바탕으로 킬 몇 개만 주워먹더라도 금세 성장을 따라잡을 수 있으며 게다가 어수로 인해 후반까지 가더라도 유통기한이 오는 일이 적은 대기 만성형 템트리입니다. 하지만 이전에도 말했듯이 폭딜로 해결되지 않는 bruiser, 탱커 챔피언 상대가 많으면은 이 템트리를 쓰지 않고 균열 생성기를 사용해주세요. 조합에 따라 가야 될 판과 가지 말아야 할 판을 구분하면서 밤수 아칼리를 즐겨주시길 바라며 저는 곧 균열 생성기 아칼리 총정리 영상으로 다시 뵙겠습니다. 최준명이었습니다.